<clears throat> 아, 오늘 세븐나이츠 사 점 영 마지막 상황 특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마인크래프트 아니에요. 그리고 저는 네, 열세 살짜리 꼬마의 꼬마의 엑스카이라고 합니다. 아, 꼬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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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
명예롭게 싸우고 명예롭게 죽.
길드전 길드 패배 길드 길드 구성막기 빰빰빠라밤빰빠라밤빰빠라. 어, 살아라. 뭐야? 서큐버스는 목마의 일종으로 여러 모험가와 영웅들을 유혹하여 정기를 빼앗거나 부하로 삼는 상급 마족이다. 헤헤, 개무서워요. 에이스보다 개. 오씨, 아, 삼성이구나. 아, 죄송. 모든 서큐버스의 정점에 있던 사라는 크리스의 눈에 들어 즉시 크리스의 보좌가 되었다. 크리스의 힘을 받아 더욱 강력해졌으며 오로지 그의 명령에만 움직인다. <clears throat> 좋네. 세븐나이츠 크리스. 검은 심장 크리스는 세월이 지나 지옥의 군주가 되었고 지금은 테라 영지에 쳐들어가기 위해 준비 중인 듯하다. 사망 에이스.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영지가, 영주가 되어 다스리, 이곳을 다스리고 있다. 한번 베면 상처가 아무정는 집안의 갑옷, 총검을 물려받았으나 아직 잘 다루지 못한다.
어? 어 뭐야? 왜 이래? 칠 분이야. 승리의 맹세! 하늘에서 떨어진 그녀를 루디가 발견하여 치료해주었다. 루디에게 치료를 받는 동안 언니가 찾아왔고 그 뒤로 언니의 가르침을 받아 한층 더 강력해졌다. 아, 감격했나? 어둠 불꽃 벨리카. 빛의 추종자들을 심판하며 모험하던 어둠의 심판자 벨리카는 우연히 강한 마력을 가진 형제의 돌을 주워 자신이, 자신의 어둠의 마력을 증폭시킨다. 오, 호, 잡지, 뭐. 세븐나이츠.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영웅성을 여기서만 끝나면 안 되지? 백룡. 뛰어난 무술 실력으로 권왕이라 부르기도 하지만 빠른 동작으로 인해 삼광이라도 부르기도 한다. 그래서 삼광권왕이라고 한다. 오늘 효자 이벤트는 영웅광 십 회하기? 이득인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어둠의 힘을 보여주마.
할 거면 할게.
훌륭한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
어. 다음 합작이 진행되었는데. 아, 나 참. 아. 세븐나이츠도 왜 불편하냐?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
받았음. 물건을 뜯어볼까? 오늘 보스까지 나오고 마칠게요. 첫 나오니까. 나 원래 이베일이었나? 십강 임무. 하. 왜 이렇게 얘 크로스 갑자기 크로스냐? 어, 시켰어. 하, 하, 하! 빛으로 거미 심판입니다. 상들 태풍령 일도 차단해 보시죠. 거미 흩날려라. 쉥. 아, 타다다. 게임은 끝났네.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아, 좋은 거요? 아니죠? 당연히. 와, 해보고 싶다. E C D 오리. 제 친구인데 세븐나이트, 그 세븐나이츠를 다 가지고 있어요. 결투장에서 한 삼 일 될걸요? 삼 일? 아닌가? 안 한지 좀 오래됐구나. 내 코스튬도 다 좋은 것만 끼고 있고. 아, 괜히 폐인이야, 폐인. 제 크리스는 사성에서 이게 키운 거거든요, 겨우겨우. 얘 하나 한 삼십만 원 들었을걸요?
어, 짱 힘들었어요, 이건. 와, 개쎄. 뽕, 빵. 마지막! 아름답게 달빛배기, 하! 하! 거미요, 흩날려라. 아, 싱. 크리스 왜 맞, 맞기만 해. 와우! 안 돼. 캐치! 어, 카드다. 음.
나랑 게임 한 판 할까?
말. 네, 오늘 세븐나이츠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봐요.